앞서 전해드린 김태흠 충남도지사 당선인의 준비위원회는 다양한 인사들이 포진해 새로운 도정을 위한 준비에 한창입니다. 그런데 출범 때부터 이른바 보은인사 논란이 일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지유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태흠 충남도지사 당선인이 구일 오전 힘센 충남 준비위원회 현판식을 갖고 민선 팔 기 도정 인수인계에 본격 착수했습니다. 그런데 국토, 해양, 농업분과 간사로 위촉된 황종헌 국토앤도시공간연구소 대표의 이력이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황 대표는 양승조 지사가 국회의원으로 있었을 때 정무특별보좌관을 지냈고 양 지사가 취임하자 산업건설정책특보로 임명됐습니다. 앞서 이천십팔 년 유월 지방선거 때 양승조 당시 후보의 민생정무 총괄단장을 맡아 천안에서만 천이백 명 규모의 민생특보단을 조직해 양지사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하지만 황 대표는 지난 오월 김태흠 당시 후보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김 후보 측도 환영했습니다. 저간의 상황을 감안해 볼 때 황종헌 대표의 간사 임명은 보은인사라는 지적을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이에 대해 황 대표는 문자 메시지를 통해 특별한 입장은 없다며 제가 꿈꾸는 세상과 철학과 비전이 같고 함께할 수 있다면 또한 이 세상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는 곳에 최선을 다하고자 한다는 입장을 전해왔습니다. 천안티비 지유석입니다.